안녕하세요, 오지는 오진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나주시에 왔는데 여긴 택촌 마을이라는 곳입니다. 마을 바로 앞에 여기 산책로가 있어가지고 달리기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또 이게 원래는 자전거 도로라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엄청 많아요. 지금 찌는 듯한 더위인 여름인데도 이렇게 나무가 울창하게 있으니까 시원하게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도로가 바로 앞에 있는 마을입니다. 여기 왼쪽을 봐보시면 운동기구도 있고 또 저기 다리 하나 보이시죠? 저 다리를 통하면 바로 마을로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길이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왼쪽 돌아보시면 저 큰 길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기 편하게끔 되어 있는 곳이에요. 아, 근데 저희가 여기 왜 왔냐면 <laughs> 오늘은 판매하는 시골집 하나 소개해 드리려고 왔어요. 이제 저희가 임장 왔다 보니까 좀 꼼꼼하게 봐보면서 교통편이나 이런 것도 조금 알려드릴게요. 네, 가보시죠.
이 마을의 장점은 뭐가 있나요?
여기 마을의 장점은 딱 풍경을 봤을 때는 전형적인 시골 마을이잖아요. 근데 차 타고 5분이면 롯데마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차 타고 5분이면 나주역이 있어요. 나주역에 뭐가 다녀요? KTX, SRT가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나주 인근 지역에 사시는 분들뿐만 아니라 KTX역이나 SRT역이 가까우신 분들은 또 이제 한번 고민해봐도 나쁘지 않다. 왜냐면 용산역에서 한 2시간이면 기차 타고 오잖아요. 또 나주역에서는 여기까지 차 타고 한 5분 거리니까 가깝게 좀 세컨하우스로 쓰실 분들에게 딱 맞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마을 입구 쪽인데 이쪽에 한쪽에다 주차를 해도 괜찮으시고요. 오늘 집 같은 경우는 주차할 구역이 정해져 있습니다. 사실 시골집에서 주차장이 있는 곳을 찾기가 굉장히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 이 집 같은 경우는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전에 살던 분이 주차장이 필요해가지고 따로 땅을 매입했다고 합니다. 네, 바로 여기거든요. 여기 이만큼 부분이 따로 필지를 매입을 해가지고 주차장으로 쓰려고 사신 곳이래요.
그럼 거기 내 주차선을 그거 내 땅인 거네요?
아, 그렇죠. 네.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바로 이 집이거든요. 금색 등문이 있는 집입니다. 근데 전체적으로 딱 봤을 때 입구에서 집이 딱 보이진 않아요. 지붕은 살짝 보이는데 아마 좀 지대가 좀 더 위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한번 안에 들어가서 천천히 봐볼까요? 대문이 상태가 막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좀 교체해야 될 필요성이 느껴지고요. 오늘 저희가 둘러볼 집의 전체적인 땅의 면적은 한 93평 정도 되고, 이제 집의 건물 평수는 22평 정도 된다고 하거든요. 금액은 5천만 원이고, 이 집이 어떤 문제가 있어가지고 판매하시는 건 아니고 원래 집주인분이 서울 분이신데 여기를 세컨하우스로 쓰시다가 서울 일이 너무 바쁘니까 잘 못 내려오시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집을 관리하기가 좀 어려움을 느끼셔가지고 못 내려오신 지 한 1년 정도 됐거든요. 그 점까지 좀 염두에 두고 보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가서 가볼까요? 들어와 보시면 살짝 이렇게 오르막으로 되어 있습니다. 집이 좀 지대가 위쪽에 있나 봐요. 그래가지고 뭐 물이 차가지고 집이 물이 잠길 걱정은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앞쪽으로 봐보면은 지금 심란하죠? <laughs> 풀이 굉장히 많이 자라 있는데 사실 여기 밑에 봐보면은 여기 우측으로는 다 화단입니다.
화단이 만들어져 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여름 되고 하니까 풀이 너무 빨리 자라가지고 풀 관리를 못해서 지금 이렇게 좀 많이 자라 있고요. 여기 시멘트까지 다 넘어와 버렸는데 <laughs> 근데 요거는 걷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저희 그 뭐 애초기나 이런 것들 사용하시면은 금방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쭉 들어와 보시면 여기에 과일 나무가 좀 있더라고요. 이거 앞에는 이건 감나무고요. 그죠? 그리고 네, 밑에 포도도 있고요.
오, 호두박.
또 여기 옆에 봐보시면 현우씨, 저 살구죠? 살구나무도 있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요 근방이 장독대 놓고 그랬던 공간인데 지금 장독대 넘은 상태고요. 조금만 더 옆으로 가면 저기 수도가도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연결해가지고 여기도 같이 이용할 수 있게끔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서 봐보시면 여기 왼쪽은 본채, 오른쪽은 별채입니다. 저희가 오늘 별채부터 한번 쭉 둘러보고 이 본채 뒤에까지 딱 보여드릴게요. 한번 들어가 보시죠. 지금 문은 총 3개가 있는데 이쪽 문을 메인으로 사용하시면 돼요. 쭉 들어와 보시면 여기가 그 전에는 주방으로 썼던 방이에요. 별채에 있던 주방. 그럼 들어와 보시면 여기 싱크대도 있거든요, 현우씨. 라이트 좀 켜드릴까요? 네, 이렇게 싱크대도 있고 여기서 우측으로 돌아보시면 여기가 이제 주무셨던 방이에요. 지금은 책장이 들어가 있고 여기 왼쪽에 문이 하나 보이죠? 이 문을 통해 가지고 또 밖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숨겨져 있는데 이 벽장 뒤에 문이 하나 더 있어요. 이 문은 어디로 가는 거냐면 화장실로 가는 겁니다. 화장실 어디 있냐면 나가서 한번 보여드리죠.
아, 그러면 여긴 다 약간 세를 준 느낌이었나요?
별채로 따로 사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거기 열면, 네. <laughs> 현우야. <laughs> 여기 화장실이 있습니다. 보니까 저기 온수기도 바꾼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온수기 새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변기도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여긴 근데 조금 공사는 해야 될 필요성이 보여요. 네.
지금 당장 들어와서 살 수는 없을 것 같고, 전체 리모델링 다 필요해 보입니다.
네, 근데 1년 전까지만 해도 실제로 세컨 하우스로 좀 사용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청소를 또 하고 나면은 좀 많이 좀 깔끔한 느낌은 들더라고요. 하지만 이런 이제 느낌 싫다고 하시면은 조금 공사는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중간에는 창고가 있어요. 여기 우측에 여기는 보일러실이거든요. 보일러실이 있고 여기 바로 왼쪽에는 집 뒤쪽으로 가는 문인 것 같아요. 네, 지금 이런 식으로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바깥 풍경 보는 맛이 괜찮습니다. 앞쪽에 산도 있고 지금 논에 못 심어놓고 그러다 보니까 좀 푸릇푸릇한 게 진짜 이쁘고요. 이 풀이 좀 정리만 되면은 <laughs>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네. 여기 앞쪽으로 와보시면 앞마당이 그렇게 넓진 않거든요. 지금 보시면 그 앞집의 바로 뒤에 벽체가 여기 딱 걸려 있습니다. 담장처럼. 네. <laughs>
요건 호불호가 갈릴 수 있겠네요.
근데 아까 봤더니 우편함에 우편이 좀 많이 쌓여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현재 거주하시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여기 어떻게 보면 조금 단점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예전에 여기다 평상 놓고 사용하셨던 것 같거든요. 이게 평상도 있고 하는 거 보니까 뭐 그대로 좀 사용하셔도 나쁘지 않겠다 <laughs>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앞쪽으로 와보시면 이제 여기가 집으로 들어가는 문이고요. 집 뒤쪽도 공간이 꽤 있다 보니까 좀 같이 구경하고 올게요. 네, 여기 앞쪽에는 또 큰 창고가 있습니다. 공간이 꽤 많은 편이에요. 네, 지금 이렇게 있고, 저는 여기는 용도를 어떻게 좀 쓰면 좋을까 고민해봤더니 저는 작업실 정도? 네, 이렇게 좀 쓰면 괜찮아 보이더라고요. 아니면 여기 공간이 꽤 넓어요. 그래서 좀 바베큐장을 여기다 만들어 놓고 여기 벽에다 문 하나 설치해 가지고 좀 왔다 갔다 하면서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어도 괜찮겠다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그리고 여기 안쪽에는 아마 연탄을 넣었던 창고 같아요. 연탄 창고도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고, 집 뒤쪽이랑 이 옹벽이랑 딱 그냥 붙어 있네요. 네. 돌아보시면 이 가스의 흔적이 보이죠. 주방으로 바로 들어가는 문인데 저희가 가운데 문 통해서 한번 들어가 보죠. 네, 여기는 지금 이제 알루미늄 샤시로 되어 있는데 이게 여름철에는 크게 상관이 없잖아요. 뭐 찬바람이 들어오거나 그러지 않으니까. 근데 겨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단열이 거의 안 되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을 교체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좀 다른 방법을 구상해 가지고 사용하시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안쪽 들어와 보시면 집이 좀 제주도 스타일이네요. 앞에 이렇게 마루 있고요. 또 앞쪽 이렇게 중문 하나 열면은 안쪽에 거실이 있는 구조. 그리고 좌우측에는 또 이렇게 방, 방 나눠져 있는 이런 구조거든요. 어디부터 한번 가볼까요? 네.
네, 여기는 화장실인데 아마 이게 알루미늄 샤시를 해놓은 이유가 화장실에 이제 습기 차고 그러잖아요. 나무 문으로 있으면 이제 곰팡이 쓰고 그러니까 일부러 또 좀 바꿔오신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들어오니까 공간이 꽤 있긴 한데 여기에 뭐 욕조가 들어오거나 이러지는 못할 것 같고 그냥 세면대 놔두고 변기 놔두고 이 정도로 다 쓸 수 있게 지금 되어 있고요. 여기는 특이하게 변기가 대각선으로 있네요, 이렇게. <laughs> 이거 좀 부담스러운데요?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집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어느 정도 공사는 필요해 보입니다. 수리보다는 좀 리모델링으로 좀 가야 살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손재주 좋은 분이 이 집을 구매한다고 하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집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뒤쪽으로 돌아보시면 저기 안쪽도 한번 가볼까요? 여기는 이제 옛날 한옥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여기는 이제 안방이거든요. 보시면 침대도 큰 게 하나 들어가 있고 화장대도 들어가 있고 뭐 이렇게 한데도 공간이 막 답답하거나 그러진 않아요. 조금 이제 다른 집들에 비해서는 옆으로 좀 좁은 느낌은 있는데 이게 방이 길다 보니까 공간이 조금 다르게 느껴지네요. 그리고 지금 커튼이 있는 곳들은 다 창문이 있습니다. 이렇게 창문 문살도 한번 봐보시면 나무 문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느낌은 굉장히 좋은데 <laughs> 느낌은 좋잖아요, 엄청. 근데 이것도 아마 다니기 좀 힘들지 않을까 <laughs> 싶으니까 밖에 지금 또 샤시가 하나 더 있어요. 알루미늄 샤시가. 밖에 것만 교체한다고 하면은 요거 정도는 좀 살려가지고 그냥 옛날 집의 느낌을 좀 살려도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네.
우리가 이런 구조 많이 가봤잖아요.
네네.
여기 보통 이제 다 침대 놓고 그 동그란 창이든 뭔 창이든 내고 보통은 이제 여기에 이렇게 통창을 많이 내시던데 이 집도 약간 그런 느낌으로 리모델링 해야 되지 않을까.
그죠. 근데 저는 개인적인 또 생각에는 바로 앞에 집이 있다 보니까 그래도 큰 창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큰 창을 내려면은 차라리 이쪽에 내시는 게 좀 더 개방감도 좋아 보이고 그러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보니까 진짜 리모델링 한 집 가보면은 그냥 여기에다가 큰 창 뚫어놓은 것 같지만 다들 보면은 동선까지 다 생각하고 뚫으시더라고요. 여러분들도 하실 때 그런 거 좀 잘 고민하시고 뚫어야 좋을 것 같아요. 네. 안방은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지금 이쪽은 거실인데 거실은 꽤 큰데요? 네, 거실이랑 옆에 주방이랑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 옆에 문도 있고요. 문 닫아놓으면은 이제 차단도 되고 거실로만 쓸 수 있고, 또 열어놓으면은 이렇게 넓이가 있을 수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여기 리모델링 한다고 하면은 여긴 다 전체 오픈, 네, 주방까지 다 터버리겠습니다.
음.
왜냐면 요 공간이 좀 애매하달까? 그런 느낌이니까 다 터가지고 여기까지 다 써버리면 좋을 것 같아요.
야, 현우 씨 한번 와보세요, 이쪽으로. 여기에 공간이 더 있어요, 뒤에.
오.
지금 이 나눠진 이 곳이 수납장이 필요해서 이렇게 있는 건지 아니면 벽이 내력벽이라서 이런 공간이 나왔는지는 정확히 모르겠는데, 이 벽을 허물 수 있다고만 한다고 하면은 여기는 한 90%는 허물어 가지고 이제 넓게 한 공간 쓰면은 더 괜찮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주방도 지금 이렇게 좀 조그만하게 되어 있는데 여기 다 터놓고 하면은 좀 집도 좀 밝아지고 좀 사용하기도 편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집이 딱 어느 정도 좁다는 생각이 있었는데 이 공간까지 다 터버린다 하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
여기서 딱 이렇게 보여드리면 양쪽에 다 보이려나?
음.
공간이 이 정도 되거든요. 여기 왼쪽도 공간이 꽤 크고요. 여기 거실도 꽤 크다 보니까 이게 이제 합쳐져 버리면 엄청 넓은 공간이 되는 거잖아요. 좀 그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천장도 봐보고 하면은 아마 여기도 서까래가 있지 않을까 <laughs> 그런 생각은 드는데, 이거는 이제 구매하시는 분들께서 공사하실 때 한번 좀 뜯어보면서 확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가 5천만 원짜리 시골집을 같이 살펴봤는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저희가 이 집의 집주인분의 연락처는 고정 댓글에 이메일을 남겨놓을 거예요. 저 전화번호 남기게 되면 전화가 너무 많이 가가지고 좀 힘드시다고 하니까 조금 귀찮으시더라도 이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메일을 통해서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집 대문이 항상 잠겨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찾아오셔도 이 집을 구경하지 못하실 거예요. 꼭 먼저 연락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집 마음에 드신다고 하더라도 그냥 막 계약하지 마시고 꼭 저희처럼 와가지고 임장하시고 저희가 못 본 부분까지 체크하신 뒤에 안전한 거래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에도 시골의 예쁜 집 좋은 집 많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